반갑습니다. 경성다육입니다. 네, 11월 2일 오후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오후 영상에는 10아이 준비를 했고요. 네, 첫 번째 아이부터 소개시켜드립니다. 첫 번째 아이는 2-1번 경산마리아입니다. 네, 경산마리아. 노란빛을 띠는 이런 색감 자체가 예쁘게 나오고 있는 경산마리아 아이고요. 전체적인 입장으로 보면 약간 세엽적인 입장이 나오면서 전체적인 얼굴은 이렇게 잘생긴 얼굴 나오고 있습니다. 속 얼굴 안쪽까지 예쁜 색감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네, 입장에도 큰 상처도 없고 이렇게 아래쪽부터 위쪽까지 이렇게 가지런하게 층수도 올라가고요. 네, 뿌리도 굉장히 튼튼하게 박혀 있습니다. 네, 경산마리아 중에서도 상당히 또 입장에 대한 힘도 느껴지고요. 전체적인 이런 색감도 네, 깔끔하게 나오고 있는 네, 경산마리아 아이입니다. 이 아이 사이즈는 지금 네, 약 8.5cm가 나옵니다. 2-1번 경산마리아 가격 10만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2-2번 세인트루이스입니다. 네, 세인트루이스. 의외로 다른 농장 가면 또 종자의 차일까요? 아니면 요 아이들이 자라나는 환경의 차이인지 몰라도 세인트라고 이름이 불리는 종자 아이들도 상당히 많은 것으로 보입니다. 요 아이는 세인트지만 세인트 대표적인 특징이 약간의 ip장이 틀어지는 게 특징인데요. 이 아이는 큰 틀어짐 없이 이렇게 반듯한 얼굴 나오고 있고요. 입장으로도 보면 약간 요런 녹줄선이 보인다 그래야 될까요? 요런 녹줄선을 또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전체적인 입장에는 네, 깔끔하게 색발이 나오고 있고요. 아래쪽에도 이렇게 반듯하게 옆쪽에서 보면 예, 반듯하게 수형 잡아가고 있는 아이입니다. 전체적인 얼굴 큰 틀어짐 없이 반듯하고요. 예쁜 색감 나오고 있는 네, 세인트 루이스 아이입니다. 네, 이 아이 뿌리 굉장히 튼튼하게 박혀있는 아이고요. 네, 사이즈는 약 9cm가 나옵니다. 네, 두 번째 아이 세인트 루이스 가격 35,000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2-3번 골드 에보니입니다. 네, 골드 에보니. 노란 빛감을 띠는 이런 색감 자체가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돌고 있는 아이고요. 얼굴도 네, 반듯하고 예쁜 색감 이렇게 전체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층수 나타나고 있고요. 뿌리는 네, 굉장히 튼튼하게 나와 있습니다. 전체적인 네, 밸런스와 색감 예쁘게 나오고 있는 네, 골드 에보니 아이고요. 네, 입장에도 큰 상처 없이 네, 깨끗하게 입상은 네, 표현되고 있습니다.
네, 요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6cm가 나옵니다. 2-3번 골드 에보니 가격 5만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2-4번 비비안입니다. 네, 비비안. 입장으로 보면 위아래는 이렇게 통통하게 되어 있고요. 옆쪽으로는 펼쳐지기보다는 이렇게 뾰족하게, 네, 솟아있는 듯한 이런 느낌이, 이런 수형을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위쪽에서 보면, 네, 전체적인 밸런스 잡아가고 있고요. 아래쪽에 보면 요 잎장이 1층, 2층, 3층 이렇게 층수 나타나고 있습니다. 잎장으로 보면 약간의, 네, 회색 톤을 띠는 이런 색감을 가지고 있는 아이고요. 아, 옆쪽에 조금 큰 사이즈 아이 보여드릴까요? 네, 옆쪽에 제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네, 요 아이 데려놨는데, 요렇게, 비비안도 보면 처음에는 요렇게 통통한 잎장, 위쪽에 잎장 같이 요렇게 통통하게 잎장 가지다가 아래쪽 잎장으로 가면서 살이 빠지고, 네, 옆쪽으로 펼쳐지는 요런 잎상에 나타나는 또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은 사이즈가 작을 때는 동그랗게 쭉 뻗는 잎장 가지다가 이렇게 펼쳐지는 수형, 예, 갖춰가는 게, 네, 비비안의 특징인 것 같고요. 또 요 아이처럼 또 예쁜 얼굴로 성장할 것 같습니다. 네, 다시, 네, 요 아이 설명해 드리면, 네, 요렇게 요 아이도, 네, 비비안, 네, 특징 색감 수형 잡아가고 있는 아이고요. 전체적으로 또 수형과 얼굴 보이는 요런 느낌, 예, 체크해 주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네 번째 아이로는 비비안 소개를 시켜 드렸고요. 이 아이는 사이즈 지금 약 7cm가 나옵니다. 2-4번 비비안 가격 5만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2-5번 로제입니다. 네, 로제. 전체적인 잎장에는 산반적인 금을 머금고 있고요. 잎장으로 보면 요런 부분, 그리고 속 얼굴 안쪽 요런 라인 따라서 금속성 잎장을, 네, 보여주고 있는 아이입니다. 아래쪽에 이렇게 층수 보여주고 있지만 아래쪽에는 요런 잎장에는 좀 금속성이 좀 더 짙게 보이는 부분이 있고요. 뒤쪽에는 또 이렇게 잎장에 또 색발현 나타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얼굴에서 잎장 요런 색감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래쪽에 또 이렇게 층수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 보면 요 잎장 1층, 2층, 요 잎장이 3층 이렇게 층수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로제. 네, 요 아이는 지금, 네, 위쪽 모습이고 요 아이 사이즈가 지금, 네, 약 6cm가 나옵니다. 2-5번 로제 가격 15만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2-6번 마릴린 금무지 아이입니다. 네, 마릴린 금에서 나왔는 아이고요. 마릴린 아이들도 보면 이렇게 또 약간 진한 녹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이렇게 진한 녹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도 있는데 또 이 아이처럼 약간 밝은 톤의 색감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보면 금무지를 구입하시는 이유가 혹시나 호발성이 있는 아이들, 네, 금으로 표현되지 않을까 해서 구입을 하시겠지만 이렇게 약간 밝은 톤의 색감 있는 아이들이 조금 더 확률적으로 높을 것 같은데요. 이 아이는 이렇게 네, 다른 아이들보다는 얼굴 안쪽 약간의 이렇게 밝은 톤을 가지고 있어서 오늘 이 아이 한번 소개시켜 드립니다. 마릴린, 네, 수형답게 이렇게 약간 세엽적인 잎장 활짝 펼쳐져 있고요. 잎장 끝과 손톱 쪽 라인 따라서는 네, 이렇게 또 붉게 물든 색감 보여주고 있습니다. 뿌리는 네, 튼튼하게 박혀있는 아이고요. 전체적인 수형과 얼굴 안쪽 색감, 네, 색감 체크해 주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얼굴. 네, 그리고 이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8cm가 나옵니다. 2-6번 마릴린 금무지 가격 2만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2-7번 몰겐입니다. 네, 몰겐 약간 통통한 잎장 가지고 있고요. 잎장 안쪽에 얼굴 쪽으로는 이렇게 환엽성의 엽성이 네, 표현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밝은 톤의 네, 복륜 색감 깔끔하게 나오고 있고요. 옆쪽에서 보면 네, 예쁜 색감으로 손톱에 <laughs> 물든 모습 네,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쪽 모습에서 네, 뿌리 굉장히 튼튼하게 박혀 있고요. 전체적인 이런 밸런스와 색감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요 아이가 지금 네, 사이즈가 지금 약 8cm가 나옵니다. 2-7번 몰게인 가격 40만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2-8번 아메스트로입니다. 네, 아메스트로. 통통한 잎장 가지면서 환엽성을 띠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아메스트로 아이고요. 요 아이 위쪽에서 보면 이렇게 잘생긴 얼굴 나오고 있습니다. 요 아이 실뿌리가 나서 지금 밭에 심겼더니 이렇게 네, 뿌리가 <laughs> 단단하게 박혀있는 네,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옆쪽에서 보면 네, 이렇게 수형도 반듯하게 잡아가고 있는 아이입니다. 뒤쪽 모습이고요. 또 이렇게 통통한 잎장, 속 잎장 안쪽까지 예쁜 색감 나오고 있습니다. 네, 오늘 여덟 번째 아이로는 아메스트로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이 아이 지금 네, 약 6.5cm가 나옵니다. 2-8번 아메스트로 가격 70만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2-9번 보석철화입니다. 네, 보석철화. 상당히 사이즈도 좋고요. 얼굴도 반듯하게 나오고 있는 네, 보석철화입니다. 위쪽에서 보면 엮임도 반듯하고요. 좌우 대칭, 밸런스도 깔끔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보석 마리아 철화만의 이런 핑크빛과 약간의 밝은 톤의 이런 잎장으로 보이는 색감이 잘 표현되고 있고요. 앞쪽 모습과 네, 뒤쪽까지 네, 전체적인 네, 수형 반듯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옆쪽에서 보면 이렇게 네, 동그랗게 예쁜 수형 잡아가고 있는 네, 보석 마리아 철화 아이고요. 이렇게 뭐 전체적인 잎장에 상처도 없고 네, 예쁜 수형 잡아가고 있습니다. 이 뿌리는 네, 굉장히 튼튼하게 박혀 있고요. 네, 사이즈가 지금 약 9.5cm 나오고요. 네, 세로 사이즈는 네, 약 8.5, 다시 한번 재볼까요? 약 한 7.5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2-9번 보석 마리아 철화 가격 80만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2-10번 마릴린입니다. 네, 오늘 마지막 아이로는 마릴린, 네, 준비를 했고요. 요 아이는 마릴린 중에서도 약간 환엽성을 띠는 이런 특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입장으로 보면 이렇게 약간 두터운 입장, 환엽성을 입장 띠는 이런 수형적인 특징이 있는 아이고요. 옆쪽에도 이렇게 마릴린이 있지만 이렇게 약간 좁은 입장을 가지고 있는데 요 아이는 이렇게 넓게 퍼지는 이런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얼굴 안쪽에도 이렇게 두터운 입장, 네, 보여주고 있고요. 얼굴 안쪽에 이렇게 밝은 톤의 색감도 예쁘게 나오고 있고요. 얼굴 안쪽에 이런 입장 수도 상당히 또 많이 보입니다. 입장 가장자리로 보이는 이런 복륜 색감도 예쁘게 나오고 있는, 네, 마릴린 아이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충수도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색감도 깔끔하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퍼져 있으면서 예쁜 색감 보여주고 있고요. 속 얼굴 안쪽 입장과 전체적인 밸런스 상당히 또 괜찮게 나오고 있는 아이입니다. 아래쪽에 충수도 높게 나오고 있고요. 환엽성의 이런 엽성의 특징인, 네, 마릴린 아이입니다. 네, 요 아이 사이즈가 지금 약 13cm가 나옵니다. 2-10번 마릴린 가격 170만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